구월 이십팔일자 사용 후기 내 몸 주치의 최고의 셀프 치료 지압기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자연치유 기적의 지압 카페에 보시면 구월 이십팔일자로 내 몸 주치의가 되어 최고의 셀프 치료 지압기입니다. 이렇게 나는 평온하다님께서 올려주신 글입니다. 저는 오십 세 여자입니다. 이십이 년 일월부터 지압하기 시작했고 어느덧 구 개월이라는 시간이 흘렀습니다. 처음 지압 시작할 때부터 효과가 너무 좋아서 신이 나서 죽을 똥 살똥 주구장창 지압을 했었네요. 일을 다니느라 솔직히 지압할 시간은 그리 많지는 않아서인 것도 있습니다. 네, 구 개월 동안 그렇게 많이 지압할 시간은 없었지만 그래도 꾸준히 하신 것 같습니다. 꾸준히 하는 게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. 제가 몸이 안 좋아 다니던 직장을 그만두고 어, 상당하셨네요. 일 년 동안 치료를 했었는데요. 네, 병원 투어 다, 병원이란 병원은 다 다녔겠죠. 그래도 안 되니까 대체의학까지 가봤다는 이런 내용입니다. 병원에서 고쳐줄 것 같지만 네, 여기 이분은 일 년 동안 치료를 했었는데도 안 됐다는 겁니다. 그 일 년이 십 년은 된 것처럼 너무나 힘들고 희망도 없고 더 이상 내 몸을 혹사시키고 싶지 않아서 치료를 안 하기로 마음먹고 죽든지 살든지 그냥 다시 직장을 구해서 다니게 되었습니다. 당연히 버겁더라고요. 그냥 정신력으로 버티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. 치료를 위한 행위는 더 이상 하기 싫었고, 네, 일 년 동안 병원 전전해도 낫지 않으니까 이렇죠. 그냥 혼자 명상하고 요가하고 걷기도 하고, 근데 마음은 편한데 불안불안했었습니다. 혼자 치료할 수 있는 걸 정말 원하고 원했는데 천만다행으로 지압기를 만나게 되었습니다. 쉬는 그때 지압기를 만났다면 보다 수월하게 몸을 회복시킬 수 있었겠다 싶어 아쉬움이 많이 남지만 그래도 늦게라도 지압기를 만나게 되어 얼마나 감사한지 제 생명을 살린 은인입니다. 저도 제가 얼마 못 살다 죽는 건 아닌지, 그래도 사람 목숨이 쉽게 죽을까 십 년만 더 살았으면 좋겠다 싶기도 했습니다.
네, 제가 저번에 영상에다가도 그런 내용을 썼고요. 또 칼럼 글에다가도 몇 번 썼는데, 제가 십 년 전에 한 사십오 세쯤 목이 돌아가지가 않고 백내장에다가 목 디스크에 손까지 저리고 정말 말이 아니었습니다. 의자에 앉아있기도 힘들고, 네, 뭐 비염에 축농증에 뭐 두통 어지럼증 기본이고요. 목이 너무 굳어가지고 목을 돌리지를 못했습니다. 지금은 이렇게 돌리지만, 그래서 제가 생각할 때, 야, 이 앞으로 십 년 후에 내가 살아있을지 죽을, 죽어 있을지 모르겠다. 혹시 살아있다면 아마 중환자가 됐을 거라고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. 예, 이분이 이 글을 보셨나 봐요. 네, 얼마 못 살다 죽는 건 아닌지, 네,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. 아프면요. 그런데 지금은 백 살도 살 수 있겠다는 자신감이 생깁니다. <laughs> 지압기만 있으면요. 내가 왜 아플까를 많이 되묻고 또 되묻고 어딜 가도 그 이유는 알 수 없었습니다. 네, 의사 선생님들이 정말 많이 아는 것 같지만, 네, 아무리 물어도 그 아픈 이유를 속 시원하게 말해주지 않죠. 왜냐하면 모르니까요. 기적쌤 카페 글을 통해 저는 알게 되었습니다. 아, 내 몸이 굳었구나. 이런 깨달음이 정말 중요한 것 같습니다. 내 몸이 굳었구나. 예, 몸이 심할 정도로 굳게 되면 신경도 눌리고요. 혈관도 눌리게 돼서 신경은 안 통하고, 그래서 자율신경 실조증이 생기고요. 혈관이 눌리면 혈액순환이 안 됩니다. 그래서 아, 내 몸이 굳었구나. 굳어서 순환이 안 되었던 거구나. 결국 다 순환 문제입니다. 네, 순환이 안 되면 다 몸의 노폐물들, 독소들이 몸 밖으로 배출되지 못하고 쌓이게 됩니다. 이게 전부 다 병을 만들어내요. 그래서 이런 깨달음, 내 몸이 굳어 있다는 거, 신경이 눌려있고 혈관이 눌려있고 순환이 안 된다는 것, 정말 여기에 대한 이러한 인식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. 제게 사건이 하나 있었습니다. 몸이 안 좋은 상태에서 아파트 계단을 두 칸씩 빠르게 뛰어 십이 층까지 올랐는데, 네, 몸이 안 좋다 보니까 막 운동하러 가니까 <laughs> 이렇게 갑작스럽게 과격하게 했나 봐요. 갑자기 팔, 다리에서 배터리가 하나씩 사라지는 것처럼 힘이 빠지는 현상을 겪었습니다.
그냥 확 힘이 빠지는 게 아니라 조금씩 힘이 빠지는데 너무 공포스러워 마지막 배터리가 조금 남은 것 같은 느낌을 받아 그냥 바닥에 누웠습니다. 그니 더 이상 힘이 빠지지 않았습니다. 그 뒤로 온 몸에 힘이 없는 채로 겨우겨우 치료 행위를 했고, 힘도 없는데, 예, 팔다리에 힘도 하나도 없는데 brain fog까지 있었으니 머리가 하루 종일 멍하고 피곤하고 띵하고, 네, 안개 낀 것처럼 집중이 안 되는 증상, 다 목이 심하게 굳어서 그렇습니다. 매우 매우 목이 심하게 굳고 등도 굳어버리고 허리도 굳어버리고 뱃속이 굳어가지고, 예, 상체에서 목으로, 목에서 뇌 쪽으로 순환이 느리다 보니까 깨끗한 피가 흐르지 못하고 뇌에 막 그 염증이 있고요, 독소와 노폐물들이 막 쌓이다 보니까 이렇습니다. 그래서 제가 저를 볼 때 사람이 맞나 <laughs> 귀신인가 싶더라고요. 그래서 더 지쳤나 봅니다. 지압을 하면서 팔에도 힘이 들어오고, 네. 목이 심하게 굳으면 여기 팔에 힘이 하나도 없습니다. 그런데 지압기로, 육 번 지압기로 목, 특히 여기 밑에 사각근, 여기를 목 옆을 지압하다 보면 점점 손에 이렇게 힘이 들어옵니다. Brain fog 증상도 없어졌고, 이미 어떻게 brain fog 증상 없어지게 하는지 유튜브 영상 세 차례에 걸쳐서 다 올렸습니다. 읽어보시면 어떻게 해결하는지 다 나옵니다. 또 목도 가늘어져 가고 있고, 정말 이분은 제 칼럼글을 정말 많이 읽으신 것 같아요. 정말 고맙습니다. 이 목 디스크 있는 분들은 씨름 선수도 아닌데 목이 엄청 두껍습니다. <laughs> 엄청 두꺼워요. 그리고 엄청 단단합니다. 그런데 지압을 이렇게 육 번 지압기로 지압을 꾸준히 하다 보면 목이 점점 가늘어지면서 길어집니다. 가늘어져요. 가늘어져야 정상입니다. 그리고 여기 이렇게 눌러봤을 때 딱딱한 게 아니라 이렇게 말랑말랑 이렇게 해야 정상이지, 이렇게 눌러봤는데 막 통증이 있고 딱딱하고 네, 막 비명을 지를 정도로 아프다는 것은 근육이 심하게 굳어있고 이 속을 지나는 모든 혈관들이 눌려 있어요. 그래서 뇌 쪽으로 순환이 안 되니까 brain fog, 항상 머리가 멍하고 띵하고 집중이 안 되고 이런 증상들이 나타나는 것입니다.
네, 이분은 brain fog가 증상이 없어졌다는 겁니다. 이거 정말 이것도 쉽지 않은데요. 아, 방금 또 목이 가늘어졌다는 내용 했고요. 힘이 빠지면서 피부도 허물허물해져 있던 게, 네, 나이가 들면 피부도 허물허물해지죠. 탱탱해야 되는데 피부가 허물허물해지면 참, 네, 슬픈데요. 이 피부가 다시, 다시 피부가 살아났고 건강한 상태로 되돌아왔습니다. 네, 얼굴도 지압을, 네, 여러 지압기, 이제 나중에 이, 이 오늘은 이 칼럼글 그냥 읽기만 하고요. 다음 시간에 얼굴이 어떻게 탱탱해지는지, 예, 이 흐물흐물한 이 피부가 어떻게 다시 처진, 축 처진 이 피부가 다시 탱탱하게, 탱탱하게 되는지 그 비법도 나중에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온 몸에 힘이 들어오니 살살 놀러도 다니고 했었습니다. 종아리 뭉침이 정말 심했는데 종아리는 정말 잘 안 풀리더라고요. 네, 얼마나 많이 굳어 있으면. 그래도 많이 많이 지압을 하니 종아리 뭉침은 없어졌습니다. 네, 이 종아리 뭉침 풀려면 병원에서 안 되고요. 한의원 가도 안 되고요. 이제 막 교정원, 막 여기 종아리 막 주무르는 곳 가는데 그렇게 해서 안 됩니다. 뻣뻣하게 굳은 분들은 십 번 지압기로 종아리 뭉침 이거 전 세계에서 가장 빨리 해결할 수 있습니다. 사무실에 오래 앉아 있으면 붓는 증상이 있지만 계속 지압하고 있습니다. 대체의학에서 배 이야기를 하긴 하던데 정확하게 얘기도 안 해주고 치료도 일도 효과가 없어 방치하고 있었는데 기적쌤 배지압을 하면서 배지압을 하면서 이걸 놓쳤다면 큰일 날 뻔, 큰일 날 뻔 했더라고요. 배지압기로 열심히 풀고는 있지만 시간에 투자할 생각입니다. 배지압 후 변비 증상 해결됐습니다. 네. 어떤 분들이 이거 배지압하면 변비 증상 해결될까요? 물어보는데 제가 이렇게 말씀드린 것처럼 하면 이분처럼 변비 증상 해결할 수 있습니다. 그렇게 많이 지압도 안 했는데 구 개월이지만 그렇게 많이 지압을 많이 안 했다는 것이죠. 시간이 좀 없었나 보죠. 그럼에도 불구하고 변비 증상 해결했습니다. 이거 쉬워요. 그 다음에 생리 과다. 처음 몇 번 그런 후 배지압하면 맨 처음에 생리가 조금 더 과다하게 나오는데 처음 몇 번만 그러지 자궁이 좀 부드럽게 되면 전부 다 정상으로 됩니다. 또 얼굴 부음, 네, 배가 부은 것 이런 게 있지만 뱃속에 딱딱했던 게 풀어지는 걸 보면 신기방통할 뿐입니다. 네, 얼굴 부은 거 전부 다 쉬워요. 얼굴 부은 것도 다 빠집니다. 배 부은 것도 과식, 폭식, 야식하지 않으면 배 붓는 것도 잘 빠져요. 네, 힘들지 않게 황금변이 나옵니다. 이거 진짜 엄청난 겁니다. 네, 누리끼끼하고 갈색으로 나오고, 네, 검정색으로 변이 나오면 심각한 건데요. 네, 변비가 해결되니까 이제 힘들지 않게 황금변이 나옵니다. 음식 잘못 먹으면 또 몸에 안 좋은 거 먹으면 황금변 안 나오는데요. 네, 야채식, 생야채 좀 많이 드시고 몸에 좋은 음식 적당히 드시면, 그러면서 배지압을 하면 황금변 아주 잘 나옵니다. 식욕이 예전으로 돌아왔고요. 네, 식욕, 소화가 너무 잘 되니까 배지압하면 너무 식욕이 왕성하게 됩니다. 그만큼 위가 부드럽게 되고 전부 다 소화불량 전부 다 해결돼 버리니까 이제는 절제를 해야 됩니다. <laughs> 너무 소화가 잘 되니까. 네. 배가 많이 굳으면 먹고 싶은 생각이 없어집니다. 저는 항상 전체적인 지압을 하다 보니 두피부터 시작해서 전체 목, 등, 허리, 골반, 허벅지, 종아리, 발바닥까지, 배지압까지 이렇게 온 몸 전체적인 지압을 하다 보니 시간이 항상 부족하더라고요. 한 곳을 너무 오래 하지 않았습니다. 맞습니다. 한 곳만, 아픈 곳만 열심히 지압하면 안 됩니다. 제가 칼럼글에 여러 번 말씀드린 것처럼 전체적으로 지압하면서 아픈 곳을 지압해야지, 아픈 곳만 낫겠다고 너무 그곳에만 집중해 가지고 주구장창 하지 말라고 했는데 참 이분은 너무 감사해요. 제가 하라는 대로 이렇게 하셔가지고 너무 감사합니다. 그래서 지금 전체적으로 몸이 좋아진 것 같습니다. 정말 이겁니다. 몸 전체적으로 한꺼번에 좋아져야 되지, 딱 한 곳, 딱 그곳만 막 지압을 막 해가지고 어디서 막 이상한 유튜브 영상들을 보고 딱 그 지점만 지압하면 막 좋아진다고, 말도 안 되는 소리입니다. 전체적으로 몸이 좋아져야지, 머리부터 발끝까지 모든 병이 한꺼번에 나아야 되지, 딱 어느 한 곳만 이렇게 하는 것은 굉장히 똑똑한 것 같지만 전체적으로 볼 때 굉장히 미련한 것입니다. 지금은 좀 더 불편한 곳을, 좀 더 아픈 곳, 불편한 곳을 집중 지압해도 될 정도로 몸이 좋아져 있습니다. 기적쌤이 항상 하시는 말씀이 있죠. 깊이 깊이 그것도 처음부터 깊이가 아니라 점점 깊이입니다. 또 지그시, 지그시 점점 깊이. 왜냐하면 지그시 해야 피부도 상하지 않고 혈관도 상하지 않고 그러죠. 막 뼈 조각 걸로 확확 눌러버리면은 맨 처음에는 시원하지만 몸이 피부가 상하고요. 혈관도 상합니다. 그걸 몰라요. 그래서 너무 막 시원한 자극 그거 하다가는 나중에 몸 상합니다. 그리고 못해요. 그래서 제가 지압기를, 지압봉을 적당하게 만든 것입니다. 그래서 지그시가 중요하고요. 또 매우 심각하게 굳은데 뼈처럼 돌처럼 굳은 분, 그런 곳은 마늘을 으깨듯이, 네, 마늘 으깨듯이 막 그런 데는 좀 멍이 들어도, 단 너무 심하게 근육이 굳은 분들은 멍이 좀 들어도 괜찮지만 살이 벗겨질 정도로 하면 안 됩니다. 살이 벗겨질 정도로 하지 마라 해도 어떤 분들은 정말 다 무시해버리고 살 벗겨진 다음에 이거 어떻게 해야 돼요? 바세린 바르면 되나요? 이렇게 물어본 분이 있어가지고 제가 답변 안 해줍니다. 그런 분들. 속상하더라고요. 왜 그렇게 수없이 살이 벗겨질 정도로 하면 안 된다고 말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그렇게 해놓고 나서 이거 어떻게 무슨 약 발라야 될까요? 네, 그건 저한테 물어보지 마시고 병원 가시고 약사한테 가셔가지고 이, 예, 약, 피부약 바르시면 됩니다. 그리고 S자 척추, 카페의 모든 것 여덟 가지. S자 척추 지압할 때 무작정 지압하면 안 되고 S자 척추 반드시 S자 곡선이 나오게끔 지압해야 된다는 걸 수없이 강조했죠. 이게 제일 중요합니다. 지압할 때 이거 놓쳐버리면 몸 망가질 수도 있습니다. 또 생채식, 피를 완전히 바꾸기 위해서 지금까지 탁한 피, 끈적끈적한 피를 한 번은 바꿔버려야 돼요. 그 다음에 소금, 운동 등등. 저는 생채식을 많이 못해서 염증에 도움되는 주스 같은 걸 먹습니다. 그래요. 주스 같은 거라도, 야채 주스 같은 거라도 사셔가지고 염증 없애고 피를 깨끗하게 하기 위해서 야채 주스 같은 거 정말 필요합니다. 생채식을 안 해서 얼굴이 붓는 것 같습니다. 네, 그래요. 생채식 하면 피부톤이 달라집니다. 아직도 달려가야 하지만 지압기가 있어. 홈 셀프로 내 병을 고쳐나갈 수 있습니다. 병원 가지 않고요. 약 먹지 않고, 한의원 가지 않고, 대체의학 하지 않고, 예, 비싼 건강식품 먹지 않고도 홈 셀프로 이 지압기로 자기 병을 고쳐나갈 수 있습니다. 할 수 있습니다. 이렇게 자신 있게 써주셨습니다. 다른 사람 손에 내 몸을 맡기지 않아. 정말 행복합니다.
병원 한번 예약하려면 정말 힘들고요. 거기 가서 기다리는데 네, 운 좋으면 빨리 하지만 큰 병원에서는 한 시간, 두 시간, 세 시간 기다려요. 왔다 갔다. 도대체 시간이 얼마나 많이 소요됩니까? 그리고 병원 가면 네, 이분 금방 읽은 이분은 일 년 동안 병원 다녔는데 안 낫습니다. 네, 그렇게 잘 알고 계시는데 아는 건 많은데 사람을 고치지 못해요. 뼈 부러진 것은 병원 가야 됩니다. <laughs> 네, 살이 찢어진 것 병원에서 꼬매야 되죠. 그런데 네, 이렇게 몸이 아픈 것은 병원에서 치료할 것 같지만 일 년 동안 날마다 하루도 빠지지 않고 병원 다녀보세요. 낫는가? 근본적으로 그거 낫는 게 아닙니다. 지압 중간쯤에는 이걸 언제까지 해야 되나? 네, 이 지압, <laughs> 이거 네, 참 마음이 급하면 지압기 못합니다. 마음 급한 사람, 성질 급한 분은 지압기 못해요. 병원에 가가지고 그냥 주사 한 방이면 딱 통증 없앤다고 막 이렇게 하는데, 네, 그런 주사 많이 맞으면 빨리 돌아가십니다. 이걸, 이런 지, 이거를, 이 지압을 언제까지 해야 하나 막막할 때도 있었지만, 네, 구 개월째니까요. 참고 인내하면서 포기하지 않으면 낫는 것 같습니다. 내 몸이 나를 믿고 치유되는 걸 보면 너무 대견스럽습니다. 내 몸을 망친 것 또한 내 자신이기에 긍정적으로 내 몸을 해롭게 하면 안 될 것 같습니다. 몸이 굳는다는 건 제가 몸을 긴장시키고 있었기 때문인 것 같습니다. 맞습니다. 몸이 굳어요. 자세 때문에 굳기도 하고 스트레스 때문에 굳기도 하고. 두서없이 후기를 적었는데 속이 시원합니다. 지압하는 동안 병원 한번 간 적 없었네요. <laughs> 일 년 동안 병원 간, 가신 분이, 대체의학까지 가-, 하신 분이 지압하는 동안 병원 한번 간 적 없었다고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. 지압 후 두통은 네, 맨 처음에 할 때 좀 이런 경우도 있죠. 약국에서 약 사 먹었습니다. 그리고 지압하면 두통도 다 없어져 버립니다. 남편도 병원 안 가고 통증 치료해주고 있, 있고요. 보험을 다 해지해야 하나 싶네요. 네. 무슨 뭐 위 검사, 뭐 대장 검사는데 이렇게 배지압하면 위가 다 나와버리고, 배지압하다 보면 대장, 아까 변비, 황금변 나온다겠죠. <laughs> 네. 황금변이 나온다는 것은 대장 극도로 좋다는 걸 말합니다. 그리고 배지압하다 보면 대장도 부들부들해져요. 아플 이유가 없고, 뭐 대장 끝에 항문 쪽에 이렇게 <laughs> 뭐가 나온 거 있죠. 네. 그런 거 다 없어집니다. 그래서 결국은 병원 갈 필요가 없게 됩니다.
기적쌤님 정말 정말 감사드립니다. 최고의 지압기입니다. 감동의 지압기입니다. 이렇게 해주셨고, 무려 댓글이 여기 맨 처음에 제가 했을 땐 두 개였는데 지금 스물 몇 개가 달렸어요. 댓글 내용도 너무 좋아가지고 다음 시간에도 이 댓글 내용 좋은 거 추려가지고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이 글의 댓글에도 나오지만 이분은 전체 세트도 사시고요. 또 미니 지압기 일곱 가지, 일곱 가지를 다 사셔가지고 정말 이 목, 목만 지압하는데도 지압기가 여러 개 있어요. 그거를 전부 다 사용하고 미니 지압기까지 전부 다 사용해가지고 관리한다는 거예요. 이렇게 하면 예, 나이 들어서 약을 먹을 필요가 없습니다. 어떤 분은 육십 세, 칠십 세, 또 팔십 세 된 분 보면 도대체 밥을 먹는 건지 약을 먹는 건지, 예, 이 한 손에 약이 그 많은 약을, 뭐 고혈압약, 당뇨병 약, 네. 와, 정말 합병증 때문에 정말 많은 이런 약을 먹고 있는데 방금 사용 후기 보셨죠? 이렇게 하면 병원 갈 일이 없고요. 약 먹을 필요도 없고, 왜 약을 먹습니까? 약 대신에 현미식, 자연생채식을 늘리면, 또 해로운, 몸에 해로운 걸 안 먹으면, 몸에 좋은 생채식을 많이 먹으면 저절로 병이 낫습니다. 또 지압하면 다 나아버리기 때문에 관리할 수가 있습니다. 이렇게 이 영상을 보신 분들은 나중에 막 약을 막 한 주먹씩 매일매일 아침, 점심, 저녁으로 몸 다 망가져가면서 약 먹으면 나을 것 같죠? 안 낫습니다. 점점 나빠집니다. 그래서 이런 약을 먹지 말고 이분처럼 네, 병원 갈 일이 없이 제목처럼 내 몸 주치의, 네, 병원의 의사 선생님이 아니라 내 몸 주치의가 돼야 됩니다. 그리고 최고의 셀프 치료, 자기 스스로 몸을 고치는 것이지 다른 사람이 내 몸을 고쳐줄 거라 기대하거나 의존하지 않아야 병에서 나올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최고의 셀프 치료 지압기입니다. 이렇게 사용 후기를 남겨주셔가지고 정말 정말 감사드립니다. 이 영상을 보신 분들 자연치유 기적의 지압 카페에 이렇게 사용 후기 올려주시면 또 다른 분들이 많이 댓글 달아주셔요. 네. 서로서로 이렇게 정보도 교환하고 하면 아주 좋습니다. 그래서 이 카페를 좀 많이 이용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방금 사용 후기 읽어드린 분은 전 세트 다, 사, 다 사셨습니다. 여기 기적망치까지, 방망이도 다 사시고요. 또 미니 지압기 일곱 가지 전체를 다 구입하셔가지고 사용하시는 분입니다. 골고루 전부 다 자유자재로 이용하신 분이에요. 저는 이런 지압기들을 십 년에 걸쳐서 계속 업그레이드, 업그레이드, 업그레이드 시켜가지고 예, 이런 지압기를 만든, 지구 역사상 최초로 만든 지압기 원조 기적쌤입니다. 내일 아주 유익한 내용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